네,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진짜 오랜만에 혼자 밥을 먹으면서 혼밥 메뉴 쇼 영상으로 한번 남겨봅니다. 여기는 성남시 신흥동에 있는 명가순두부라는 식당입니다. 자, 여기는 가격은 9,000원인데요. 이렇게 돌솥밥이 나옵니다. 돌솥밥에 반찬도 이렇게 6가지 이렇게 정갈하게 나오네요. 그리고 이제 요 계란을 깨서 넣어야죠. 계란. 계란 다 깨서 탁 넣습니다. 계란을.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, 안 들어가. 자, 이렇게 해서 맛있게 먹겠습니다.